야, 씨, 저거는 뭐, 이 사연 되지 아이가.
자, 저기에 흡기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. 딱 하나만 들어갔습니다. 연식이 있어서 그만큼 사용한 차라 흡기관들이 다 노후가 됐어요. 이런 차들은 흡기관을 다 교체를 이렇게 해주시면, 이렇게 장착하실 때 교체해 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장착을 마쳤고 시승을 해보겠습니다. 유로 육 차량이고요. 중요한 건 그렇잖아요, 사장님. 손님 태우고 이제 시에 나가시면 오르막길에서 문제잖아요.
그렇지.
예.
그래서 이제 저 내가 하는 얘기가 안 그래도 뭐 또 동료들이 얘기했지만 우리는 거의 기름하고 요소수 이건 물론 뭐 저기 뭐, 뭐 가지만도 그걸 굳이 가는 게 아니고 이 인젝터 그게 되긴 해.
예. 음. 예. 예.
그래서 쟤도 오르막도 막 파뜩 그런 데는 짧은 데는 괜찮은데 중령제 이런 데 좀 먼 데 가보면은
예. 예. <laughs>
무조건 에어컨 안 틀고 하면은 좀 나은데 에어컨 틀고 하면은 이 쭉쭉쭉쭉 떨어져 본다고요.
예. 그렇죠. 속도가 떨어져 버리죠.
예, 그래가 그런 데만 스트레스 받는 기라.
음, 예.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, 사장님.
예, 그래가지고 이제 뭐 안 그래도 지금 아까 해간 그분도 운전을 오래 해가지고 그래가 내가 한번 들어가 보라, 저 동생도 가고 이제 한번 들어가 보라 이제 그래 그건 한, 한 시간 이상 들어가 봤다 하더라고요.
어. 음. 예.
그래가 열 시 넘어가 학원 마치고 가는데 전화 왔더라고. 전화 와가지고 들어가 보이 그렇다 하면서 쭉 얘기한 한 이십 분 이상 얘기하는데 그래 옛날 거는 팔랑개비 얘기 부라져 깨지고 이러면 만약에 힘 받아가 깨졌고 이러면 엔진을 다 아프지.
네. 그렇죠. 예. 작살나죠.
요새는 그런 게 없어. 이 자기도 가져 이 제품은 그래도 믿을 수 있다 하면서 그래가 이제 하자, 그럼 하자 이래 돼가지고 그래가 이제 네 대 한참에 다 했다.
음. 아, 예, 예. <laughs> 예, 오늘 그래갖고 네 대 오시고.
그래 이제 이게 그냥 딴 것도 아니고 뭐 일반 이것만 부사져 보면 별거 아닌데 뭐 그래 엔진이 이제 뭐 실제로 뭐, 뭐 절단 나쁜다 하기 뭐 엔진 일, 이백 하는 것도 아니고
<laughs> 그쵸. 그렇죠, 사장님. 엔진 나가면 안 돼요. 큰일 나죠. 예. 그래서 요즘은 이런 제품들이 날개 타입을 안 쓰는 거예요, 사장님.
그렇긴 해. 날개 탑 쓰면 안 돼.
예. 예, 맞아요, 사장님. 잘 아시네요.
금방은 괜찮은데 이 좀 예를 들어서 힘 받고 좀, 좀 서고 해보면은 예.
네. 예, 고속주행 때는 안 돼요, 사장님. 고속주행 때는 계속 차 힘을 받아야 되니까 결국은 차에 데미지가 가는 거죠.
그렇죠.
예.
차는 부드럽게 좋긴 예.
부드럽죠, 사장님? <laughs> 그런 게 나와야 됩니다.
조용, 조용하니.
일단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, 사장님. 단, 그, 단수로, 기아 단수로 한 단 정도 힘이 더 좋아졌다 보시면 돼요.
그러긴 그, 그렇다고 이건 내가 안 갑니까?
응.
이게 뭐 이거 한다고 해서 택 이거 뭐, 뭐 힘이 막 남아도 이러면 우리는 안 바란다 이게.
예. <laughs>
그렇고 자, 안 했는 거하고 했는 거하고 조금만 남아 그걸로 만족한다 이게.
차이가 나야지. <laughs> 네.
사장님 사실 이 차에 돈 사십오만 원이면 부품값도 안 돼요, 사장님. 그 부품값도 안 되는 걸로 <laughs> 출력이 업이 되는 거예요. 요소수도 아끼고 연비도 아끼고.
그렇지.
예.
그 돈을 떠나서 뭐 첫째 뭐 해가지고 약간만 보관하고 안전하고 하면.
<laughs> 예. 이거 요소수로도 제품값 금방 뽑을 거예요, 사장님.
약 오백 미터
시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뭐 그 돈이 그 돈이네.
그렇지.
과속 단속에
<laughs>
그래 이제 하면
주의하십시오.
예.
우리는 성질이 돈은 얼마 들든지 간에 해가지고 완벽하고 그 말만 해서 안 터지고 그거를 만족하지 뭐 그걸 뭐 걔가 뭐 굉장히 뭐 얼뚱하게 좋아지고 이런 스타일 그거는 안 말하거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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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저희는 사장님 에이에스도 필요가 없어요. 이 차 사장님 파실 때까지 그대로 타시면 돼.
그런데 보니까는 제품 자체가
예. 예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차에 부드럽게 잘 나가죠, 사장님.
그렇네.
예. <laughs>
네. 이 정도 같으면 뭐 충분합니다.
사장님, 사실 사십오만 원 갖고 이 정도 차 업그레이드 못 시켜요. <laughs> 인정하시죠, 사장님?
음, 그렇지.
<laughs> 예.
어, 제가 뭐, 뭐, 카이, 우리 요소수 암 이거 하나 그래 두 가지 빼놔놓고 백이십만 원 돈이거든요.
예. 예.
탈부착 해보면 그 삼, 공장하면 삼십오만 원 정도 더 해야 되지.
예, 그렇죠.
아니 이거 지금 내가 암 쉬어가는데 일 년 안 됐다 하니까요. 또 지금 저, 저 뭐 체크를 돌아붙다니까.
아, 그래요?
예.
음.
그래 뭐 짜증나가 막.
사장님, 사장님 그렇잖아요. 디피에프 청소만 몇 번 덜 해도 그 돈이 얼마예요, 사장님?
그러기는 그
아직은 사장님 시내에서 시내라 잘 모르시겠지만 그래도 여기는 살짝 오르막이잖아요. 지금 오 단 다 넣으시고 힘 차이로 좀 느껴지세요?
야, 얼마요? 예. 첫째 부드럽게 차가 잘 쭉쭉 잘 빠지네.
예, 쑥쑥 잘 빠져요, 사장님.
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러면 연비도 아껴지는 거예요, 사장님.
그렇지.
차가 잘 나가면.
과속 단속 중입니다.
그래도 육십 킬로미터 안 되는데도 오 단으로 가가지고 힘이 남아 도는 게.
음. 그러니까요. 예. 이 그 사...
안 그러면 전에 같으면 땡, 땡기거든.
<laughs> 그러니까 사장님, 사장님 제일 오래 갔던 게 힘이었잖아.
그렇지.
예, 이제 힘 채워졌는데 뭐. 힘 채워지고 이제 뭐 디피에프나 슈트 게이지 훨씬 더 나아질 거고. 디피에프 청소도 훨씬 덜 한다고 그러더라고요, 사장님.
아무래도 그렇겠지.
예. 슈트 게이지가 덜 쌓이니까 디피에프를 재정을 하더라도 슈트 게이지 두 칸 사이에서 막 해버리고 세 칸에서 해버리고 다 안 찰 때 안 차서도, 예, 그런 경우가 있대요. 왜냐면 그 현대차 같은 경우는 팔백 킬로미터는 팔백 킬로미터에서 무조건 태우게 돼 있나 봐요.
그렇겠지.
예, 예, 예.
예.
그럼 그때는 팔백 킬로미터는 슈트 게이지가 다 차야 되는데 안 찬대, 사장님.
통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래, 이제,
탄력 안 받는데도 사장님 차가 오는데요? <laughs> 오 단으로?
그렇지. 그래, 이게 이제, 전에는 그 아마는 오 단을 해가지고 한 오십 킬로미터라면 힘이 땡기는 게 표가 나거든.
예. 예. 네.
근데 지금은 별로 모르고, 그냥 속도가 좀 줄여도.
그러니까요. 그대로 기 안 빼시고 오셔버리는데. 예. 중간에서 탄력이 한번 죽었는데도 충분히 차가 오네요, 사장님. 엑셀 깊이도 많이 안 밟으시죠, 사장님?
예, 발목이, 예,
그렇죠? 그게 많이 바뀐다니까요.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들 장거리 운전 많이 하시잖아. 그래서 발목 피로도 훨씬 덜해요, 사장님.
그렇지.
예.
바, 발롱, 그 발롱 하고, 덜 발롱 하고.
예, 덜 밟으니까. 예. 엑셀도 부드럽게 밟히고 그러니까 훨씬 나아요. 아, 사장님 고맙습니다. 잘 타시고요.
예, 예.
언제든지 궁금했으면 연락 주십시오. <laughs> 예.
일단 이래 우리가 한번 해보고 아마 또 주위에 있는 차들도
예, 많이 좀 소개해 주세요, 사장님.
예.
이 금액이면 소개해 주셔도 괜찮아요, 사장님.
아, 그렇지.
예. 다른 데 가면 사장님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줘요. 근데 이렇게 성능 안 나와요.
이게 뭐 이게 뭐 이 돈 사십 돈이
그렇죠, 사장님. 이건 사장님 제 생각에는 사장님 삼 개월이면 본전 뽑고도 남아요, 사장님. 돈 벌어요. 일 년이면 사장님 돈 벌어요.
그렇지.
예, 일 년이면 몇백만 원 벌어요, 오히려. 그래서 그 시에만 뛰시는 분들은 한 달이면 본전 뽑고도 돈 남아버려요. 근데 이제 시내만 통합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은 좀 덜 하겠지만.
그렇지.
예.
그런데 이걸 뭐 장기적으로 가야 되지 발딱 그 그렇게 생각하면은 안 돼.
그렇죠, 사장님. 예. 차 내구성도 좋아져서 고장도 훨씬 덜 나고요, 사장님.
예.
엔진도 훨씬 엔진에 도움이 많이 돼요, 사장님. 아, 사장님 고맙습니다.
예.
예.